지금부터 한선호, 김수정님의 차남 한정훈 군과 김형욱, 황진숙님의 장녀 김예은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랑 한정훈 군의 친구 정승훈입니다. 신랑 한정훈 군은 저와 어느덧 십칠 년을 알고 지낸 친구이자 학창시절 같이 모두를 웃기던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그런 신랑이 이제 영원을 함께할 인생의 파트너인 아름다운 신부 김예은 양을 만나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합니다. 이 소중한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날을 비춰줄 화촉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지혜와 사랑으로 신랑 신부를 길러주신 두 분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신랑 신부에게 세상의 빛을 선물해 주셨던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며 다시 한번 불을 밝히고 계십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 앞쪽으로 나오셔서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양가 어머님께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 신랑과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먼저 신랑 한정훈 군이 입장하겠습니다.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하도록 힘찬 박수로 신랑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이어서 신부 김예은 양이 입장하겠습니다. 내딛는 걸음마다 빛나게끔 축복의 박수로 신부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진행해 주세요.
신부 입장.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주십시오. 신랑 신부 맞절. 다음으로 신랑과 신부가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의미로 서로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진행해 주세요.
먼저 평생을 함께 손을 잡고 성장할 것을 맹세하며 신랑이 신부의 손에 사랑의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다음으로 한평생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아끼고 사랑할 것을 다짐하며 신부가 신랑에게 사랑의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을 위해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한정훈 군과 신부 김예은 양은 가족, 친지 및 내빈 여러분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으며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사람을 누구보다 아끼는 신랑, 신부 아버님의 덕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신부 아버님께서 먼저 두 사람에게 덕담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김형욱입니다. 오늘 이렇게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양가 친척, 신랑 신부 친구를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금석의 맹약을 하는 찬란한 보석 같은 두 사람에게 당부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엄숙한 자리를 빌어 단 하나만 당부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를 아끼는 마음으로 살아가라 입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의 말이지만 곧 모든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렇기에 오히려 잊기 쉬운 보편적이며 또한 절대적 계명입니다. 이 당부를 거친 밤바다를 지나는 고독한 항해사의 북극성처럼 간절히 마음에 담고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기 바랍니다.
모든 일이 순조로울 때는 이를 지키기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고난이 폭풍되어 그대들에게 도전을 하고 인간적 고뇌가 파도되어 그 성난 몸짓으로 두 사람을 삼키려 덤벼들 때, 그럴 때 오늘 이 아비의 유일한 당부를 기억하고 지금 이 순간처럼 두 손을 꼭 잡은 채 한시도 잊지 말고 습관처럼 서로를 아껴주어라. 이 이야기입니다. 자, 상상을 해봅시다. 앞으로 두 사람 사이에 아들, 딸이 태어나면 초롱한 눈빛을 들여다보고 그 귀한 내 아이들이 제 짝을 만났을 때 며느리가 내 아들에게, 사위가 내 딸에게 어떻게 대해주면 좋겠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바램처럼 서로를 대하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그런 애틋한 마음이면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해도 순간순간 행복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서로를 아끼는 미쁜 마음이 씨앗이 되어 두 사람 가정의 담장을 자라서 넘으면 부모, 형제, 이웃을 아끼는 마음으로 이어지고 나아가 이 세상을 아끼게 될 것이며, 그러면 이 세상 또한 기꺼이 그대들을 아껴주리라 믿습니다. 이것이 이 하나의 당부가 곧 모든 것이라 서두에 일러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한정훈, 김예은, 이 세상의 인연이 다하는 그날까지 영원으로 사랑한다. 다가올 앞날에 행복이 있으라. 이상입니다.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랑 아버님께서 두 사람에게 덕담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한정훈 군의 아버지 한선호입니다.
먼저 저희 부부에게 정훈이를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 뜻 안에서 건강하고 슬기롭게 자라 좋은 짝을 만나기까지 은혜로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주말 시간에 바쁘신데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마음 깊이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명하고 예쁜 딸을 가족으로 맞을 수 있도록 잘 키워주신 사돈 내외분께도 인사드립니다. 또한 아들 키워서 결혼까지 시키느라 많이 애쓴 저의 소중한 아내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아들 정훈이를 장가 보내고 나면 어쩜 아내가 제게 사랑을 좀 더 줄 수도 있겠다는 실오라기 같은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행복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에게 당부의 말을 몇 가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훈아, 예은아, 너희들이 부부로서 첫걸음을 떼는 이 순간 아빠는 너무 감격스럽고 자랑스럽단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결혼 축하한다. 인생에 있어서 최고로 소중한 사람은 부모도 자식도 아닌 배우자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아내는 남편이, 남편은 아내가 언제나 내 편이라는 것을 믿어줄 수 있도록 속 깊은 사랑과 신뢰, 무엇보다 진실한 마음 속에서 우러나오는 배려를 바탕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 정훈아, 더 크게 대답. 정훈아, 부부가 오래오래 살려면 네가 빚보증 서지 말고 주식하지 말고 아내 말을 평생 잘 들어야 한다. 알겠지? 네. 현명한 예은이를 아내로 맞은 만큼 예은이가 선생님이다 생각하면서 모든 일을 상의하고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미리 예은이한테 허락을 받는다면 정훈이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보다 더 보람차고 행복한 삶을 앞으로 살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예은아, 이제부터 정훈이는 공식적으로 네 거다. 사귄 지 오래돼서 신랑 품질 보증은 이미 마쳤을 것으로 믿고 혹시 마음에 안 들거나 하자가 있더라도 에이에스 요청하지 말고 네가 알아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다 잘 바꿔 조이고 수리해서 사용하길 바란다.
오늘 이 자리에서 결혼으로 하나 되는 정훈 예은아, 처음 만났던 이 마음처럼, 그리고 오늘 결혼식에 임하는 그 마음처럼 행복을, 행복을 추구하면서 평생 그렇게 살아주길 바란다. 매일매일이 기쁘고 행복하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살다 보면 싸울 일도 있고 힘들 때도 있, 있기 때문이거든. 그럴 때가 되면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감싸주면서 격려해주는 행복한 부부가 되기를 바란다. 정훈 예은 커플의 결혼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고 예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사정상 참석은 못하셨지만 마음으로 축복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신랑 아빠 축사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는 축가 순서입니다. 축가는 신부의 육촌 동생 김민희님께서 불러주시겠습니다. 김민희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약속해, 힘들 땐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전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re light of my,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 후회하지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결혼 너무 축하해요.
이제 다음으로 신랑 신부가 이제 한 가족이 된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먼저 신부님 댁을 향해 서주십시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이제 신랑 신부는 신령님 댁을 향해 서주십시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계속해서 신랑 신부와 양가 혼주님들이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양가 혼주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와 양가 혼주님들이 바쁜 와중에 결혼식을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부모님 인사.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새로 펼쳐나갈 인생이란 여정에 힘찬 첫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행진을 하게 될 텐데요. 내빈 여러분께서는 휴대폰 촬영보다는 아낌없는 박수와 힘찬 함성으로 한정훈, 김예은 부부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한정훈 군과 김예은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양가에서 감사의 마음으로 준비한 식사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주머니에 손 넣을까요? 손 넣고 마주 보실게요. 마주 보실게요. 신부님 뒤로 갈까요? 조금만. 조금만 더 뒤로 가실게요. 네. 다 같이 갈게요. 다 같이 쭉쭉쭉쭉쭉. 좀 더. 더 갈게요. 더 갈게요. 더 갈게요. 됐어요. 됐어요. 그대로 그대로 됐어요. 자, 마주 보시고, 마주 보시고, 마주 보시고, 마주 보시고, 그대로 웃어주세요. 이제 긴장 좀 풀렸죠? 웃으면서. 아, 좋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자, 가겠습니다. 세색 뿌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 카메라 보시고, 여기 보시고, 신랑 인사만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안녕. 네, 저쪽으로 가실게요.